집안의 큰 행사를 앞둔 부부.
여보, 좀 있으면 아버님 칠순이네? 돈 좀 찾아놔.
아이, 내가 돈이 어디 있다 그래.
아이, 맨날 돈이 없대. 월급 타갖고 다 어디다 쓰는 건데?
도대체 돈이 어디로 새는 걸까요?
가계부 좀 줘봐.
원인을 찾기 위해 가계부를 열었더니 영수증도 없고 지출 항목도 없이 썰렁~하네요.
아, 여보, 살림을 왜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해?
이렇게 어림잡아 대충 계산할 때나 어떤 일을 건성건성할 때 우리는 주먹구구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네, 이게 말이죠. 이 분명히 이게 주먹에서 나온 말 같은데, 야, 이게 알듯 말듯 하네요.
그럼 제가 내는 문제를 손가락을 꼽아 풀어보면 확실히 알 수 있을 겁니다.
아, 손가락으로요? 아, 예, 좋습니다. 예, 한번 내보시죠. 예.
준비되셨나요?
네.
육 곱하기 팔은?
에, 육 곱하기 에, 팔은? 아, 근데 이게, 이게 손가락으로 이게 잘 안 되네요.
그렇죠.
예.
이 주먹구구란 손을 쥔 모양인 주먹에 구구단의 줄임말 구구가 합쳐진 말입니다. 예전에 학교에 다니지 못한 노인이나 상인들이 구구단을 못 외워 급한 대로 주먹을 쥐었다 폈다 하면서 구구셈을 따졌는데요. 여기서 나온 표현입니다.
제가 그 아까 해보니까 말이죠. 어, 이게, 이게 손가락이 말이죠. 이게 제대로 움직이지도 않고 이게 아무튼 헷갈려서 틀리기 쉽네요.
손을 이용해 셈을 하면 자주 틀린 결과가 나와서 다른 사람에게 신뢰를 주기 힘들죠. 이런 모습이 정확한 앞뒤 계산 없이 대충 일을 처리할 때와 비슷해서 일상생활에도 쓰이게 됐습니다.
네, 오늘 배운 재미있는 낱말 주먹구구입니다.
어림짐작으로 대충 하는 계산이나 계획과 체계가 없는 일을 뜻하는데요. 예전에 구구단을 못 외운 사람들이 주먹으로 구구셈을 하는 것에서 유래됐습니다.
일을 할 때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 빨리 할 수는 있겠지만 허점이 많아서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오래 걸리더라도 기초부터 차근히 준비하고 또 꼼꼼하게 체계를 갖추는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